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요, 백분위, 즉 퍼센트 등위, 예, 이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미 예, 수능 시험을 통해서 예, 백분위라는 것이 등장했죠. 그 개념을 이미 알고 있을 분들은 알고 있을 것입니다. 어, 백분율 등이라는 거예요. 등수라는 거죠. 등수를 백으로 간주해서 전체를 백으로 봤을 때의 등수, 그러니까 퍼센트가 백이잖아요. 예, 그래서 퍼센트 백분위 이런 식으로 개념이 생긴 거예요. 자, 그럼 그 설명을 어, 한번 읽겠습니다. 경주력을 주파 시간으로 초로 표시하면 한눈에 파악 비교하기가 곤란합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경주 상황들이 다 달라요. 경주 거리도 다르고 상대방도 다르고, 경주 거리 상대마도 다르고, 주로 함수율도 다르고, 어? 그 다음에 모래 두께도 다르고, 어? 경주 어, 저 선행마 수요 어, 전개 강도라는데 그것도 다르고 다 다릅니다. 그 다른 환경에서 어, 경주마들이 이제 뛴 기록들이 있는데 이 그 기록을 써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어차피 써먹으려면은 그놈을 어렵더라도 환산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표준화 환산, 표준화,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장 스탠다드한, 스탠다드한 그 환산을 할 필요성이 있다는 거예요. 동일 환경으로 만들어줘야 돼. 그래서 환산을 해주는 그런 부분이고, 그 환산을 해줬을 때 뭘로 표시하느냐, 환산해준 값을 백분위로 표시한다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예, 좀 더 부연 설명하면, 예, 구석구석 외워도 디테일한, 어, 일 차, 일자리 수까지는, 예, 접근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등장한 것이 백분위 퍼센트 등인데, 퍼센트라는 것은, 예, 보편적 일반화. 아, 여기 일반화요. 여기 타이핑이 어렵습니다. 제가 요 키보드 <laughs> 위에 마이크를 갖다 놔서 이 타이핑 못합니다. 지금 타이핑이 곤란합니다. 하여튼 어, 억지로라도 이렇게 했습니다. 예, 그래서 한 글자 정도는 치는데, 그래서 보편적 일반화한, 예, 일반화, 일반화 소리는 많이 들어봤죠. 예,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그런 개념. 그래서 사람들은 퍼센트라는 개념을 호환되게 사용하고 있고 가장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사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거기에 맞춰서, 어, 기, 기본으로 삼는다, 기준으로 삼는다는 거예요. 예. 퍼센트는 영과 백 사이의 등간척도예요. 등간척도가 뭐죠? 그 간격이 일정하다 이게. 일과 이, 예? 일과 이는 하나, 일과 삼은 두 개 차이, 십이와 십삼도 하나 차이, 십이에서 십오는 두, 음, 세 개 차이. 이런 식으로 등간, 등간격척도라는 게 등분포다 하는 거죠. 예. 노멀 분포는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지 않습니까? 어, 그 함수식이 그렇게 생겼으니까 이 등간척도는 딱 직선 선형이에요. 예. 그래서 등분포로 된다. 그래서 치소값, 최소값은 영이고 최대값은 백이죠. 당연히. 그리고 중앙은 딱 오십이에요. 그래서 오십이라는 것이 이제 가장 중앙, 그러니까 분포의 중앙이 오십이에요. 우선 평균값보다도 정확한 게 바로 중간값이라는 거예요. 중앙값, 중간값도 얘기죠. 중앙값, 중앙값이라 그래요. median, 중앙값. 예. 그래서 만약 삼십사라고 하면 어느 수준인지 이렇게 즉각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변별력이 생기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럼 경주력을 기록으로만 보지 말고 퍼센트 등위로 환산하면 이와 같이 비교가 용이하다 하는 거예요. 예. 음, 그리고 이제 변별력과 비교력. 예. 그 다음에 표준 환산을 통해서 동일 환경으로 바꿔준 다음에 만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예, 예를 들어서, 음, 천팔백 미터 일 분 오십구 초 사는 예, 백십구 점 사 초인데, 음, 천칠백 미터로 볼 때는 일 분 오십이 초 구와 동일선상에 대응할 수 있는 기록이고, 백분위 등위값은 십이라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백분위로다 다 대응을 시켜주면 돼요. 그러면, 음, 경주별, 경주 거리별 호환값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어, 상호 바꿔주는 그런 환산값이 생겨돼요. 환산. 환산 기록이 생겨지는 거예요. 환산 기록이 만들어지고 그 환산값이, 예, 만, 저, 적용, 함수값으로 적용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 이제 복잡하지만 그걸 시-, 실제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림으로 봐야, 예, 실제로 표로 보고 그림으로 보고 눈으로 직접 봐야, 예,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으니까요. 그거를 제가 여기다 기록을 이렇게 뽑아왔어요. 예, 기록을 뽑아왔는데 기록이 어디 있는가? 아, 여기 있습니다. 자, 자, 경주 거리별 이제 주카, 주파 기록. 그래서 조금만 제가 엔터를 좀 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술적 통계량이죠. 예. 기술적 통계라는 게 이게 쓴다는 거예요. 기술이, 기술하다, 어, 쓴다. 그러는 거예요. 음. 그래서 기초 통계량이에요. 기본 통계량이라 생각하면 돼요. 예. 그래서 경주거리별 주파 기록에 대한 기술적 통계량은 count mean, 그러니까 mean 평균값이죠. 예. 주파 기록에 대한 평균값이니까 여기 천 미터는 육십삼 점 육 초 하면 일 분 삼 초 육이란 말이죠. 그게 평균값이에요. 서울 경마 평균값 천 미터 평균값이 일 분 삼 초 육이에요. 예. 그 다음에 최대값, 예. 최대값 제일 느린 값이죠. 예. 최, 미니멈 최소값, 이건 제일, 예, 빠른 값이에요. 오십구 초 이. 예. 그 다음에 중앙값이 여기 이제 평균값보다 중앙값을 이제 많이 쓰죠.
특히 배당 같은 편차가 큰 것을 이제 중앙값으로 많이 쓰는데요. 그게 왜냐? 배당 같은 경우는 뭐 이, 이 열 배 안팎으로 막 나오다가 갑자기 그냥 천 배짜리가 나오고 막 이렇게 되면 그 천 배 하나가, 그 배당 하나가 다 잡아먹어. 이 평균 배당을 크게 와, 이렇게 와전시켜. 그러니까 뭐 왜곡을 시켜버린다, 이게. 틀리게 만든다. 예. 그래서 이제 그것보다도 이제 중앙값을 선호하죠. 중앙값. 이게 비교하기가 좋고 통계적으로 어, 잘 사용합니다. 그리고 표준 편차는 일 점 사 정도. 예, 예. 그래서 이제 천 미터인 경우는, 예, 평균값이 육십삼 점 육 초, 일 분 삼 초 육, 천이백 미터는 일 분 십육 초 이, 칠십육 점 이 초, 천삼백 미터는, 예, 일 분 이십삼 초, 아, 일 분 이십삼 초 이 맞아요. 그 다음에 천사백 미터는 팔십구 점 일이니까 일 분 이십구 초 일. 예, 이게 평균값이에요. 그 다음에 천육백 미터는 일, 일 분 사십이 초 칠, 천칠백 미터는 일 분 오십삼 초 오, 천팔백 미터는 예, 일, 일, 이 분이 다 되죠? 예, 일 분 오십구 초입니다. 예, 천구백 미터는 좀 숫자가 좀 적으니까 빼고, 천이백, 이천 미터, 어, 이거 이 분 십일 초 오, 이 정도로 평균값이 나왔습니다. 그 다른 값들은 이렇게 한번 그 이 표에, 표를 동영상을 정지시켜서 표를 확인을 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우승마 기록이에요. 우승마 기록은, 어, 이거보다 좀 땡겨지죠. 예, 이거보다 육십삼 초 육이 바로 육십이 초 일, 일 초 정도 땡겨졌습니다. 평균 기록보다. 그 다음에 칠십육 초 이가 칠십사 초 육으로 땡겨지고, 팔십삼 초 이가 팔십일 초 육으로 땡겨지고, 예, 천사백 미터 평균 기록은 팔십구 초 일인데, 예, 이 우승마 기록은 팔십칠 초 오. 예, 그러면 얼마나 땡겨지는 겁니까? 예, 팔십구 초에서, 음, 일 초 육이라 땡겼습니다. 그 천칠백 미터는 백십일 초 칠. 어, 뭐 이 정도로 이렇게 우승마 기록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준우승. 그러니까 우승과 준우승을 전부 다 복승마라고 한다면 복승마에 대해서, 어, 주파 기록은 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천삼백 미터는 팔십일 초 팔. 예. 아까 팔십일 초 육이었죠. 우승마가 팔십이 초 팔은 영 점 이 초가 더, 어, 늘었습니다. 그 다음에 천칠백 미터는 백십일 초 구, 영 점 이 초예요. 영 점 이 초 차이가 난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천팔백 미터는 백십칠 초 오, 영 점 삼 초 차이가 나요. 이런 식으로 이 주파 기록을 다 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번에는 이제 등급, 등급별로, 군별로 이렇게 주파 기록이 있습니다. 군별로 주파 기록이 있는 것들은 평균 기록인데, 이 평균 주파 기록은 예, 표에서 이렇게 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동영상을 정지시켜 놓고 읽어보시기 바래요. 요 검이라고 쓴 것은 이제 저기 그 주행심사예요. 예. 그 다음에 주로 상태별로 또 주파 기록이 또 달라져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호환 표로다가 만들어져서 많이 쓰는데, 예를 들어서 건조, 어, 천이백 미터를 기준으로 했을 때 건조에서 칠십육 점 사, 그러니까 일 분 십육 초 사 뛰는 것은, 건조에서 뛰는 것은 불량주로에서는, 어, 칠십오 초 삼, 일 분 십오 초 삼, 그래서 일 점 일 초나 차이가 난다 하는 거예요. 예. 그죠? 예. 이런 식으로 거리마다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참고하시고, 이거는 이제 우승마에 대한 그 주파기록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궁극적으로 하는 목표는 이, 저, 백분위잖아요. 예, 백분위를 보면 전부 중앙값, 평균값은 다 중앙값이 돼요. 중앙값. 여기, 어, 오십에서 왔다 갔다 하지만은 이게 median, median을 볼 때는 전부 군, 어, 분포의 중앙이니까 오십이 되는 거예요. 오십. 어, 약간 이게 숫자가 요건, 어, 어긋나는 것도 있긴 있지만 그 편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십이 중앙값이에요. 분포의 중앙이니까. 그죠? 그게 딱 맞는 거예요. median은 오십이 돼야 맞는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우승마는 어떠냐? 우승마는, 어, 거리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 어, 천 미터는 십. 그러니까 백 마리 중에서 십 등. 어, 백 마리 중에서 십 등. 백 마리 중에서 칠 등 하면은 천이백 미터 일 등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어, 천육백 미터는 팔 등까지 일 등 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백 마리 뛰면서 육 등 하면은 천삼백 미터에서 일 등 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뭐 이렇게 좀 거리가 늘면은 좀 약간 늘어납니다. 어, 천, 이천 미터는 이제 십일 조 오. 어, 그러니까 십일 등하고 십이 등하고 주-, 중간쯤, 예, 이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복승마 기준으로는 이제 조금 더 완화돼서, 예, 천 미터는 이제 십오 등, 그 다음에 천이백 미터는 십일 등, 천삼백, 천사백까지 십일 등, 그 다음에 십이 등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백분위 등위를 여기서 볼 수, 확인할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이, 한 십 등 정도, 백 마리 뛸 때 한 십오 등 정도 하면은 이 등 안에 들어오겠구나, 이런 것을 알 수가 있다. 십오 등은 조금 그렇고, 어, 십일 등, 십일 등 정도만 하면, 어, 이 등 안에 들어오겠구나, 이런 식으로, 어, 가름을 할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예, 가름할 수가 있다. 이것을 제가 말씀드린 게 백분위고요. 그러면 백분위를 실제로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백분위에 대해서, 에, 실제 기록값들이, 이건 백분위고요. 백분위 실제 기록값들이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예전에 올린 거, 예전에 올린 그 자료들이 있어요. 예전에. 그러니까 이게 이천 년대, 이천 년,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서비스를 했는데, 정보를 서비스, 정보를 이제 공개, 공유, 공개를 했는데, 그때의 자료들은 제가 지금 컴퓨터가 달라져서 이게 찾기가 좀 어렵고, 이천 년 게 있네요. 이천 년 게. 이천 년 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 보면 예, 여기 있죠? 이천 년, 예, 요거. 예, 이천 년도에 이게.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예, 이천 년 오월 칠일 자료예요. 오월 칠일, 이천 년 오월 칠일. 여기 이렇게 쭉 내렸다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천 년 오월 칠일 자료죠. 예, 육경주 이런 식으로 해서 옛날에, 예, 서비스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 제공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그 상단, 중단, 그 다음에 하단 이런 식으로 쭉 내려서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이렇게 해서 전부 백분위 등이에요. 이게 여기 보면은, 어, 이건 착순이고요. 이건 거리고요. 이거 다음에 여기는 이게 백분위 등입니다. 백분위 등이. 예, 백분위 등수. 한눈에 딱 알아볼 수 있죠? 일 회차, 이 회차에서 십오 차, 십오 회차까지 뛴 거예요. 그런데 예, 일 회차가 바로 직전 경주죠. 여기 사 등, 여기 팔 등, 구 등. 아, 이놈 쾌감이라는 말과 사 번 쾌감, 그 다음에 육 번, 어? 은혜로운이라는 말과 그 다음에 팔 번, 구 번들이, 아, 이게 한눈에 딱 보면, 아, 이놈들이 잘 뛰는 놈들이구나, 능력이 좀 있는 놈들이구나 하는 걸 금방 파악을 할 수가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걸 예상지를 본다면은 예상지에서 찾느라고 막 애를 씁니다. 그거 보이지도 않는 그 환산 기록도 안 돼 있는 그 주파 그 저 주로 함수도 적용도 안 되고 환산도 안 된 그런 기록을 최고 기록, 평균 기록을 보느라고 눈이 빠집니다. 그래도 비교가 안 돼요. 그러나 이거는 다 표준화 환산이 돼 있는 백분위 자료라 한눈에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발전이에요. 이런 게. 이런 게 기술이에요. 예상을 이렇게 하면 돼. 예상 자료는 이렇게 나와요. 이런 식으로 항상 가공돼서 뭔가 사람이 할 수 있는 것보다도 그걸 좀 더 신속하고 정확하게 뭔가 계산을 해줘야 돼. 컴퓨터가 한 일이 그거 아닙니까? 컴퓨터가 수집해서 정보를 수집해서 보여주는 역할만 하는 건 원시적인 거죠. 이같이 계산이 돼야 돼. 연산. 연산을 해서 보여주는 게 에이아이예요. 예, 에이아이. 옛날에도 저 에이아이가 이 옛날 통계 예측이었는데 그것을 에이아이에 요즘에 표신, 편입된 것인지 머신러닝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예전에도 저는 십 년 전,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에도 바로 이제 에이아이를 했었던 거예요. 머신러닝을 했었거든요. Discriminant 같은 거, 판별 분석. 이것은 바로 그 통계 분석 예측 기술인데 그것이 지금 현재 에이아이로 보고 있어요. 머신러닝으로 보고 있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이거 백분이고 선행력도 있어요. 어떤 놈이 선행 나갈지 분명히 알아. 아, 이거 삼 번, 사 번이 선행 나가겠군. 그 다음에 구 번, 십 번이 막 따라가겠군. 이게 한눈에 표시된다고 한눈에 한단 말이에요. 예. 예. 아, 이건 추입이군요. 추입. 추입이 사 번, 오 번 추입하고, 구 번, 십 번이 좀 추입력이 좀 있구만. 그리고 선행은 어떤, 선행 나가는 게 잘 안 보이네. 요 쾌감도 선행을 나간 적이 있고, 요도 팔 번, 구 번이, 예, 좀 서, 선행력이 좀 세고, 얘가 선행을 많이 나간 적이 있고, 이 선행이 한눈에 잘 안 보이네요. 이거는. 음, 추입은 이렇게 확실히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이렇게 예전에도 이렇게 제공을 한 적이 있다. 이천 년이니까 이십오 년 전 자료입니다. 이십오 년 전에도 이렇게 제공을 해줬다. 삼십 년 전에도 제공을 했었어요. 근데 그 자료를 피씨통신 시절에, 예, 자료를 근데 그걸 찾을 수가 없어서 이천 년대 제공했던 이 자료를 한번 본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작용했던 걸 한번 한 더 볼까요? 예. 얼마 전에 작용했던 것들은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이천십오 년 정도에 있을 건데 요것이 있네요. 예, 이천십오 년 브이식스 이런 식으로 해서 예전에, 예, 이렇게 제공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요거 이제 이런 식으로 뽑아서 제공을 했는데, 이거는 저 프로그램 파일이고요. 소스 파일이고, 아이고 날라갔네요. 여기 실제 뽑은 데이터들이 있을 겁니다. 리스라는 것을 찾아야 돼요. 리스 피이십일 요런 거 같은 거. 자, 요거 있죠? 예. 자, 요런 거. 예, 요런 거 이제 백분위 자료예요. 백분위를 쭉 이렇게 풀어놓은 거잖아요. 예. 그래서 한눈에 능력을 어떤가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이때는 이게 이천십오 년, 이천십오 년, 예. 여기 이제 파이팅 개발한 스피드 지수는 이러이러하다 해가지고 설명이 들어가 있고요. 상관분석 근거 자료도 넣고요. 이게 이천십삼 년, 예, 십일월 이십삼일 날 제공한 거네요. 십일월 이십삼일 날, 그죠? 예, 십일월 이십삼일 날, 예, 이것도 작용한 거 말씀을 드리고 한번 예를 다 살펴본 거예요. 자, 그리고 최근에 그 한 거, 그것은 이제 그 마도리에서 한번 봅시다. 마도리, 마도리죠. 마도리. 마도리에서 이십삼 일 거를 한번 봅시다. 예. 예, 마도리 열었어요. 오 점 이 버전. 요것은 이제 업데이트를 먼저 눌러야 돼요, 항상. 그러면 이제 자료가 이제 들어가죠. 여기 이렇게 다 갱신이 됐습니다. 그 경주 결과를 마사에 지금 바로 받아오는 거예요. 예. 이렇게 받아왔고요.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예, 여기 백분위 있잖아요. 한 중간격을 볼까요? 한 국사 등급 정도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백분위가 있어요. 선행, 추입, 착순, 그래서 주파 백분위. 이게 주파 등수란 말이죠. 요놈이 잘 뛰네. 요 사 등, 칠 등, 이십일 등, 백 마리 뛸 때, 요 이십구 등, 십칠 등, 요 십 등, 요런 거, 요런 식으로 뭐 은빛 돌풍, 그 다음에 요거 간다고라는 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말들이 잘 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선행 백분위, 추입 백분위, 예, 주파 백분위 이런 식으로 제공을 했다 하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제공한 그 내용들은 바로 여기에, 예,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자 수정이 됐는데, 자, 이거를 뭘로 보냐면 피디에프 파일로 보죠. 예, 피디에프 파일로 피디에프 파일로 직접 보겠습니다. 요거, 예, 요거 지금 올라와 있는 파일이니까 이런 식으로. 자, 일경주죠. 일경주는 좀 자료가 없으니까 한 사, 오경주, 사경주부터 볼까요? 꿈의 향기서부터 해가지고 나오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사일 바로 이제 지난 경주입니다. 이 경주에서, 예, 이렇게 사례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요거는 이제 인덱스, 즉 지수들을 모아놓은 거고요. 그래서 이제 총평이 나오죠. 이렇게 요거는 순위가 이제 포함이 됐습니다. 사두를 뽑아놓고 위에는 삼두를 추천합니다. 이육구. 그래서 삼두 환수율이 백삼십이 넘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통계로 오 년치를 음, 뽑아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때도 백삼십 정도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나올 걸 계속 기대하면서 관찰을 해보겠습니다. 백삼십이 나온다면, 어, 여기서는 이제 정상 수준입니다. 어, 이제 이거 에이아이의 그 저는 이제 data scientist로서 제가 개발한 사례로 보면은 그 정도는 옛날에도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요 것이 완성이 되면 백삼십 퍼센트짜리 환수율 백삼십 퍼센트짜리 예상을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것들이 이 예전에 외국인 도박단에 있었을 때 이제 제 거 자료를 이제 탐을 내서 이제 음, 계약을 한 적이 있지만은 어 그때 뭐 배당판 그것을 불법으로 <laughs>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불법 요소가 있어가지고 제가 그 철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 그런 사례들이 있고 한데, 여하튼 이 수준은 전 세계 어디에 못 밑, 어, 뒤지지 않습니다. 저희 그 한 대한민국의 그 에이아이 경마 에이아이 예측 수준은 상당히 올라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백분위가 육 회차까지만 이렇게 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 구 번이 상당히 우수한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이 정도로 우수하다는 거예요. 얼마나 잘 뛰냐? 그러면 일 등, 이 등이야. 딴 건 뭐 삼십, 구십 등 뭐 이렇게 할 때 칠십삼 등 할 때 얘는 일, 이 등 한 수준이다. 그리고 착차로 보면 영 점 영 초니까 일 등하고 착차니까 일 등만 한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어? 요 놈도 잘 뛰네. 요거 조이천하 사 번 조이천하라는 놈. 그 다음에 뭐 이제 왕최고 같은 경우도 웬만큼 뛰고, 그 다음에, 예, 쌍옥루, 요 최근에 잘 뛰네요. 놈은 쌍옥루 지금 올라가려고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예요? 골드캐쳐 이 번. 예? 예. 그리고 한눈에 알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붉은 태양 십일 번 요거, 예, 잘 뛰고 있죠? 지금 붉은 태양 십삼 등. 그 다음에 뭐 하여튼 클레어빅이라는 구 번이 아주 잘 뛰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거예요. 이놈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는 <laughs> 모르겠지만은, 어, 한번 볼까요? 들어왔는지. 음. 경주거리에서 서울경마 경주성적 일요일 몇 경주죠? 예. 사경주. 사경주는 예, 구 번, 이 번이 들어왔군요. 구 번, 이 번. 역시 그 능, 능력이 우수한 놈이 바로 들어옵니다. 클레어 빅뱅하고 구 번, 구 번, 이 번 골드캐쳐가 들어왔어요. 여기 보면은 클레어 빅뱅, 예, 클레어 빅뱅 요거, 여기 제일 우수하잖아요. 이건 뭐 그냥 여기는 그냥 단승식까지도 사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 골드캐쳐, 이건 이렇게, 이렇게 우수한 말이었죠. 이렇게. 예, 이런. 그러니까 이걸로 다 쉽게 찾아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이때 그 배당이 얼마나 해요? 얼마나인가? 복승식 배당은 이제 사 점 삼 배. 근데 삼복식이 이제 터졌어요. 십구 점 일 배. 삼복승이 뭐가 들어왔나요? 삼복승이 삼 착이 맥스파티 오 번. 맥스파티가 들어왔어요. 맥스파티. 아, 요때 잘 뛰었구나. 삼, 사 차 때. 요때 이제 잘 뛰었는데, 이 맥스파티가. 그러면 맥스파티가 여기에서 요, 예, 능력으로다가 오 등 삼 착도 했다 하는 거예요. 마이아가 잘 차지 않습니까? 요즘에 마이아 펄펄 날라요. 외국 기수에서 제일 잘 뛰고요. 지금 국내 기술을 능가해요. 지금 국내에서 최고봉 문세영 기수가 주춤하는 사이에 마이아가 지금 일 등으로 달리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씨씨형보다 훨씬 잘 타요. 예. 그렇게 돼 있고요. 코지가, 코지가 그거 뒤에, 뒤를 잇고요. 마이아가 훨씬 잘 탑니다. 잘 탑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선행 나가는 것들이요. 클레어 빅방, 그 다음에 요 왕최고 육 번이 선행 나갈 수 있고요. 쌍옥루가 또 선행력이 좀 있네요. 그래서 선행력 딱 보고 얘는 경주거리예요. 이번에 새로 집어넣었는데 이 몇 미터에서 잘 뛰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이건 지금 보면은 얘가 이렇게 잘 뛰었다 그러면 이 잘 뛸 때 몇 미터냐? 천사백 미터하고 천삼백 미터에서 잘 뛰었네요. 그리고 적정거리가 여기 보면은 여기 적정거리거든요. 천사백 미터 나와 있네요. 이건 이제, 어, 이 번 골드캐쳐는 이제 천삼백으로 돼 있고요. 이런 식으로 어느 거리에서 잘 떴는지 그때의 이 착차, 착승과 인기차 요거는 이제 얼마나 됐는지. 클레이빅배는 인기도 그대로 영. 예. 얘는 이제 좀 뒤로 처졌긴 했지만 옛날에 이렇게 잘 뛰었기 때문에 다시 회복이 된 거죠. 예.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될수록 잘 뛴 거예요. 인기도에 비해서 훨씬 잘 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파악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백분위 자료다 하는 거예요. 백분위 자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건승하시고 감사합니다.